새로운 인류. 놀랍고도 반가워라. 희소식을 전하려고 산을 넘어 달려오는 저 발이여. 평화가 왔다고 외치며 복된 희소식을 전하는구나. 구원이 이르렀다고 선포하면서 시온을 보고 이르기를 너의 하느님께서 통치하신다 하는구나. 이사야서 52장 7절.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그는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옛 것은 지나갔습니다. 보십시오, 새 것이 되었습니다. 이 모든 것은 하느님에게서 났습니다. 하느님께서는 그리스도를 내세우셔서 우리를 자기와 화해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해의 직분을 맡겨주셨습니다. 고린도후서 5장 17절 18절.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복이 있을지어다. 홀로 되고 선택된 자여, 너희는 나라를 발견할 것이기 때문이라. 왜냐하면 너희는 나라에서 왔고 또다시 나라로 돌아갈 것이기 때문이니라. 도마복음 49장 1절과 2절. 새로운 인간은 그리스도임과 동시에 교회이기도 하다. 그리스도는 새로운 인간 안에 있는 새로운 인류이시다. 그리스도는 교회이시다. 개인이 새로운 인간과 맺는 관계는 새로운 인간을 옷 입는 것과 같다. 새로운 인간은 개인이 입어야 할 옷과 같다. 개인은 그리스도요, 교회인 하느님의 형상을 입어야 한다. 디트리히 본회퍼. 오늘의 기도. 아직도 독재와 내전에 신음하는 세계 민초들에게 압제에서 해방되는 희소식이 들리게 하소서. 시민들이 스스로의 힘을 기르고 깨어나 평화를 방해하는 모든 악한 세력에 맞서 싸울 수 있는 힘을 모으게 하소서. 우리가 하느님 나라에서 와서 하느님 나라로 돌아가는 존재이듯이 자본과 맺었던 주종관계와 강대국과 맺었던 굴욕의 관계를 지나간 옛것으로 여기고 새로운 인간으로서 새로운 관계를 맺게 하소서. 예수 안에서 하느님의 형상을 입고 이웃과 사회, 노사와의 관계, 시민사회의 관계를 새롭게 열게 하소서. 당신의 진리 속에서 오늘도 자유인으로 살게 하소서. 아멘.